우리는 지난 금요일에 레위기 25장의 34절까지를 보았습니다. 레위기 25장에서는 처음에 안식년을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희년을 보고 오늘은 그 희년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희년은 일곱 안식일 이후에 그 50년째 되는 해잖아요. 그러므로 지난 시간에 중요하게 봤던 것은 여섯째 해와 일곱째 해에 모두 쉰다는 겁니다. 두 해 동안 땅을 개간하지 않고 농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묵은 곡식을 먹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덟째 해에 파종할 때까지 주님이 묵은 곡식 먹게 해주마 약속해 주셨고 보증하셨어요. 그러니까 쉼은 명령이고요. 또 이 두 해 동안 쉬는 것 또한 큰 믿음의 도전이죠. 모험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의 명령을 순종하면 반드시 살 길을 주신다 했어요. 그러므로 사회가 아무리 경제적으로만 돌아간다 해도 주님을 위해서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참 세상적인 기준으로 볼 때는 어리석어 보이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최저임금이라고 해야 될까요? 또 많은 사람이 경제적인 약자로 살고 있는데 그런 얘기도 하지 않은 채 최저임금도 받지 못하고 살아가는 많은 기독교 사역자들이 있어요. 이제 교역자, 이제 세금 납부가 법으로 결정되면요, 얼마나 많은 교역자들이 상상 이상으로 수준 이하의 삶을 살고 있는가를 알게 될 거예요. 우리는 이 가운데에서 얼마나 또 기득권이라고 할 수 있는 소수의 교역자들이 얼마나 자기의 이 밥그릇을 위해서 로비를 하고 애를 쓰는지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렇게 주님의 뜻을 위해서 헌신한 성도들 또 교역자들이 여러 가지로 부족해 보이는 상황에 살고 있지만 그들은 다 주님이 보내주신 까마귀를 통해서 먹고 살아요. 미래에 대한 보장이 없어 보여도 하루하루 살고 또 풍성하게 살아요. 그들의 식탁에서는 웃음이 나오고요. 그러므로 너희 먹을 것을 위해 염려하지 말고 주의 명령을 따르라. 쌓아두고 쌓아두는데 혈안이 되어가지고 쉼도 내팽개쳐버리고 하나님도 내팽개쳐버리는 그런 일은 옳지 않다라고 주께서는 희년을 통해 가르치셔요.
희년은 기쁨의 해요, 해방의 해요, 큰 나팔을 불어서 이제 모든 것이 갱신된다, 이렇게 선포하는 해인데, 주님이 50년에 한 번씩 허락하시는 귀한 해인데, 이때 네가 물질적인 염려 때문에 이 기쁨을 놓쳐서는 안 된다 말씀하셔요. 그러므로 돈에 대한 염려를 조금 내려놓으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게 너무너무 많아요. 여러분, 저는 차라리 그래도 돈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희년에 농사 짓고 희년에 장사해서 돈을 더 가지면 좋겠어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 계실지 몰라요. 그러나 사람은 역사를 통해 배워야 하거든요. 멀리 갈 것 없이 현재 한때는 아주 부자였지만 지금은 가난하게 되어서 새로운 마음을 갖게 된 사람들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행복이 뭡니까? 그들에게 물으면 작은 거에 행복이 있더라 라는 말을 이구동성으로 합니다. 작은 거에 행복이 있더라. 정당하게 땀을 흘리고 작은 거에 행복을 누리는 그때가 정말 복되더라. 그런데 더 많이 더 많이 요구하는 사람들은요, 더 많이 더 많이 벌고자 하는 사람들은 그 행복도 누리지 못하고 나중에는 안식도 취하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요. 그러므로 여러분 주일을 잘 지키셔요. 해 뜰 동안에 열심히 일하시고 해지면 쉬셔요. 집중해서 쉬고 집중해서 일하세요. 6일 동안 열심히 달리시고 복된 주일에 주님을 위해 쉬셔요. 안식년도 희년도 우리가 문자 그대로 적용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지혜가 필요하겠으나 기본적인 것은 뭡니까? 주님을 위해 멈출 줄 알아야 돼요. 믿음으로 뛰어내릴 줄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35절 이하는 희년의 두 가지 특성 중 첫 번째는 이제 토지 반환이고요. 두 번째는 종을 풀어주는 것이에요. 종을 풀어주는 것을 20절에 걸쳐서 아주 길게 설명하고 있어요. 먼저 이방인들의 종은 희년, 이방인 종들은, 외국인 종들은 희년에 이제 자유롭게 되는 데에 있어서는 제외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족속들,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만이 자유롭게 되는 희년의 그 혜택을 받게 돼요. 그때 이제 우리가 야, 이것은 차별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성취되었는가를 봐야 돼요. 즉 우리는 더 이상 외국인과 나그네가 아니요, 모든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참 이스라엘, 영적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이것은 성도가 받아야 될 말씀인 거예요. 그러므로 이 희년의 적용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스라엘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니고데모가 말한 것처럼 어떻게 다시 이스라엘 엄마 뱃속에 들어가서 나올 수 있어요? 그럴 수는 없고 영적으로 거듭나야 이 희년의 복을 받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또 하나, 우리 주님께서는 너희들은 너희 동족을 어쩔 수 없이 종으로 부릴 때 그들이 경제적으로 빚을 갚을 능력이 없어서 스스로를 팔아서 종으로 그들을 부려야 될 때라도 너무 엄하게 하지 말아라. 43절 보세요. 너는 그를 엄하게 부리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사실 형제를 대하는 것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달라 보여요. 별로 상관이 없는 문맥 같은데 주님은 비록 그의 지위가 그렇다 할지라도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를 인간으로 대우해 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이다 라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어요. 빌레몬서에서도 같은 얘기가 나오고 있죠. 오네시모를 형제로 대우하라. 법적으로는 너의 종이 맞다. 그러나 주 안에서 형제로 대우하라. 이것은 노예 해방을 넘어서는 충격적인 말씀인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예요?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들이니. 여러분, 이 말씀을 55절에서 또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자손은 나의 종들이 됨이라. 그들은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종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피차 엄하게 대하지 말라라고 하셔요. 그러니까 돈이 많은 자나 성도들 중에서 돈이 적은 자나 다 일반으로 구원을 얻은 자니 서로 존귀하게 대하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시각을 갖는 게 중요해요. 저도 사실 이런 시각을 위해서 분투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눈으로 보는 거에 좌우되니까요. 이거 무시할 수 없어요. 우리는 우리가 고백하는 것보다 훨씬 미치지 못하는 수준으로 우리 눈으로 보는 대로 판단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나를 위해 흘리신 주의 보혈이나 연약한 내 형제를 위해 흘린 주의 보혈이나 같은 주님의 보혈이에요. 그러므로 형제와 자매가 일순간 어려움에 처했다고 해서 깔보면 안 돼요. 우리는 나는 깔보지 않습니다 하고 깔보거든요. 무시하지 않습니다 하고 무시해요. 이것을 평생토록 싸워나가면서 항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러한 동포들, 즉 그들이나 너희나 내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해서 홍해를 갈라 직접 건져낸 나의 장자들이다. 그러므로 서로 존귀하게 대하라 하시면서 35, 38절에서는 동족끼리 돈을 구워줄 때 이자를 받지 말라 하셔요. 이것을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하는 데는 문제가 있어요. 칼빈은 이 적당한 법적인 수준 안에서 이자를 받는 것은 합당한 경제활동이다라고 했어요. 안 그러면 우리가 은행 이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이자금지법의 중요한 골자, 도덕적인 원리는 뭐예요? 형제를 불쌍히 여기라는 거죠. 이자를 받지 않는 것뿐이겠어요? 형제와 자매를 불쌍히 여기면 그냥 갚지 말고 내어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내게 여유가 있으면. 지금 본문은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39절부터 55절에서 노예 해방에 대한 규정을 길게 얘기하면서 무엇을 얘기합니까? 네가 지금 보고 있는 저 연약한 형제는 바로 내가 일반으로 구원하기 위하여 너에게도 은혜를 주었던 것처럼 그에게도 은혜를 주었으니 너는 그를 존귀히 대하라, 사람 귀히 여기라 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노예 해방에 대한 규정을 잘못 이해해서 내가 사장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우리 공장에 있는 노동자들 다 여러분이 사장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부터 일 안 해도 됩니다. 자유입니다. 이렇게 풀어주란 말이 아니에요. 그것은 한 사람 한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고 귀히 여기고 성도는 또 더욱 배나 존경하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희년, 예수님께서 은혜의 해를 전파하기 위해 오셨다 했지요. 이러한 희년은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초림으로 시작되었고 우리는 이미 희년 가운데 살고 있어요. 우리가 주일에 모일 때마다 이 희년을 누리는 거예요. 영적인 해방이 일어나야 돼요, 주일에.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줄로 재어준 구역, 기업으로 주실 그것을 바라봐야 돼요. 내 몫이 있겠구나. 그리고 지금은 얽매이는 것이 있지만 이제 몸을 벗고 아무런 유혹과 죄 없이 주님을 섬길 날이 오겠구나. 그거 바라봐야 돼요. 또한 이 희년은 주님의 재림으로 완성될 거예요. 주님께서 오른편과 왼편으로 가르시고 구름을 타고 온 세계가 보는 그 앞에서 오셔가지고 마지막 재판하실 그날, 모든 성도들이 새로운 몸을 입게 될 그날, 희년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우리는 그 기쁨의 땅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렇게 노예 해방에 대한 본문을 보면서 특별히 감동을 받은 구절이 있어요. 48절이거든요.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가 팔린 후에 그에게는 속량받을 권리가 있나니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 중 하나가 경제적인 곤핍함 때문에 종으로 팔렸어요. 그런데 그에게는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종으로 팔렸지만 어떤 권리? 속량받을 권리. 이 속량이란 말은 값을 대신 지불하고 사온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구원받을 권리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속량받을 권리가 있나니 그의 형제 중 하나가 그를 속량하거나. 자, 속량에 대한 일차적 책임이 누구에게 있어요? 형제에게 있어요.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위급한 때 친구가 속량할 수 없어요. 친구는요, 여러분, 많아도 피붙이만큼 가까울 수는 없어요. 물론 어떤 친구는 피붙이보다 가깝죠. 그러나 함께 추억을 공유한 형제는 바로 이러한 곤핍한 때를 위해서 예비된 것입니다. 49절 보세요. 또는 그의 삼촌이나 그의 삼촌의 아들이 그를 속량하거나. 그러니까 형제 중에 능력이 안 되면 이제는 조금 더 친척의 범위를 넓히죠. 그의 가족 중 그의 살붙이 중에서 그를 속량할 것이요. 어찌 됐거나 혈연 관계로 맺어진 자들이 아이고 아무아무개가 종으로 팔렸다면서 무슨 파산을 겪었다면서 아 이거 어떻게 그렇게 빚을 못 갚았대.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면서 자기 재산을 아까워하지 말고 기꺼이 그를 해방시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속량할 것이요. 그가 부유하게 되면 스스로 속량하되, 이제 종으로 살다가 돈을 모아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해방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것도 안 되면 희년이 되었을 때 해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니 48절 49절에서 형제 중 하나가 그를 속량한다. 이 말씀에서 뭉클한 거예요. 희년을 영적으로 적용해 봅시다. 우리는 다 죄에 팔린 자예요. 바울이 고백하잖아요. 죄 아래 팔렸도다. 우리는 이게 나쁜 건 줄 알면서도 해요. 죄인은 그래요, 여러분. 죄인은 이성적이지 않아요. 이성으로는 판단하지만 여전히 연약해. 그게 죄인이에요. 정주지 말아야 될 것을 정주고요. 정 줘야 될 때에는 정을 또 안 줘요. 이게 죄인의 형편이에요. 죄 아래 팔렸어요. 하고 싶지 않은 걸 해요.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악을 행하고 하고 싶은 선을 행치 않아. 이게 죄 아래 팔린 우리의 모습이에요. 자연인일 때도 그렇고 성도가 되었을 때 그래요. 뿌리 깊은 죄성, 몸을 갖고 있는 동안엔 그래요. 근데 이렇게 죄 아래 팔려서 질질 끌려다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은 맏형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즉 이 말은 뭐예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보아스예요. 우리의 기업을 물려주실 분, 우리의 잃어버렸던 기업을 돌려주실 분, 우리의 잃어버렸던 천국을 돌려주실 분, 또한 우리를 노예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분, 죄에 끌려다니는 우리에게 유일한 소망을 주시는 분 예수! 그분밖에 없어요. 우리는 이 희년을 통해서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잃어버린 기업 돌려주실 수 있고 예수님만이 우리를 자유케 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또한 이 희년에 대한 가르침을 정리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반드시 공급해 주신다는 믿음, 하나님이 돌보아 주신다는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어요. 또한 경제적인 정의가 파괴되어버린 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이웃을 도울까를 진지하게 고민해야 됩니다. 이것은 사회 보장으로도 연결될 수 있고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것으로도 연결될 수 있어요. 그 교회가 사회사업을 하려는 말이 아니고 어떻게 약자를 도와줄 수 있을까 고민하는 공동체는 돼야 돼요. 또 기꺼이 주머니를 비워야 됩니다. 아울러서 온 우주 가운데 가장 부유하신 우리 주님이 우리가 참된 희년을 누리게 하시려고 약자가 되셨다는, 가난한 자가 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낮아지심을 묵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죄 아래 팔린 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선홍색 붉은 피를 흘리사 부활하심으로 너는 나의 형제다. 내가 너의 맏형이다. 너를 자유케 하기 위해, 너의 기업을 대신 물려주기 위해서 내가 너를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나와 함께 가자. 제자의 길을 걸으라 하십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인임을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앞으로만 전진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희년에 대한 두 번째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주여, 사람이기 때문에 존중히 여기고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존중히 여겨야 된다는 사실 가르쳐 주셨습니다. 죄 아래 팔렸고 지금도 유혹받는 저희를 구속하시고 기업 물려주시는 우리의 고엘, 우리의 보아스 되시는 예수님, 오늘도 살려주시옵소서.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희년의 뜻을 생각하면서 연약한 자를 돌아보는 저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개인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